햇수로 삼 년, 정확하게는 삼십일 개월 동안 재판부가 세 번이 바뀌면서도 어, 재판을 열지 않고 그 삼십일 개월 동안 원고 다섯 분 중 세 분이 돌아가셨고 어, 현재 이 자리에 계신 김성태 어르신 등 두 분이 생존해 계십니다.
월요일 아침에 이렇게 취재에 원고 다섯 분 중에 세 분이 돌아가시고 두 분이 남으셨는데 요양사분이 숨을 참고 북한을 상대로 손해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정전협정 체결 이후 당연히, 에, 조국으로, 대한민국으로 돌아오셔야 될 우리 국군 포로들이 아, 북한 당국의 강제 억류, 그리고, 어, 아오지 탄광을 비롯해서 주로 오지에, 함경도 지역의 오지에 에, 탄광에 배치해서 강제 노역에 에, 내몰았습니다. 이분이, 이런 분들이, 예, 살아계시는 동안, 살아생전에 우리 대한민국 법정에서, 어, 강제로 억류하고 또 불법으로, 어, 노동에 내몰았던 북한 정권을, 예, 단죄하고 그 책임을 묻는 날이, 예, 반드시 와야 될 것입니다.
앞으로의 재판 전망은 어떻게 하시는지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섭섭합니다. 대한민국을 위하여, 조국을 위해서 싸운 우리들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무시, 무관심하고 있는 정부가 세상에 어디 또 다시 있겠습니까? 너무너무 기가 막힙니다. 정말 빨리 좀 해결해 주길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시방 몸이 너무 아프고 하기 때문에 더 길게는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정부에서 빨리 우리 팔십 명들의 요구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더 말할 건 있는데도 내 몸이 허락하지 않아서 더 얘기를 저, 할 수가 없습니다. 힘이 찹니다. 기가 찹니다. 너무 이 김성태 요구를 빨리 아래석에 들어, 들어주길 간절히 간청합니다.
조금 주세요.
저희 변호인단은 북한 정권이 북한 국군 포로들에게 그동안 장기간 억류하고 그 억류 기간 동안에 강제 노역 등의 인권 침해적 가해를 계속해온 부분에 대해서 노예제도, 즉 강제노역을 금지하는 어, 국제관습법 규범과 또 전쟁 포로에 대한 제네바 협약, 그리고 어, 정전협정, 또 범위를 더 좁히면은 우리나라 민법에서 정하고 있는 민법 칠백오십 조의 불법행위, 이것에 해당된다는 것을 법률적 근거로 해서 북한 정권에게 불법행위자로서 그 피해자인 국군 포로분들에게 손해배상을 이행하라는, 손해배상 책임을 이행하라는 것을 청구하는 그런 재판입니다.